할렐루야. 예, 오늘은 마지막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계획을 짜고 시간에 맞춰서 한 가지 한 가지씩 이제 일을 성취해 나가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고 하나님의 뜻이 계신 거예요. 시간표를 짜시고 그에 맞춰서 운행하고 계신다는 거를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도 그렇게 하는데 창조주 하나님은 더 철저하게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지구의 역사, 전체적인 지구의 역사를 지금 운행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철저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공고하게 해서 계획을 짜시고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여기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시초, 그러니까 태초죠. 태초부터 종말을 알리셨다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면 시작부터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플랜을 가지고 지금까지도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의 뜻이 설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그 기뻐하는 뜻을 이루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시간표를 짜셔서 지금까지 일하고 계시다는 증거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죠. 우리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짜고 시간표를 세워서 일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더더욱 철저하게 계획표와 시간표를 짜시고 일을 하신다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뜻을 계획한 거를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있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시간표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66권은 너무너무 중요한 책인 거예요. 우리 사람들에겐. 왜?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주제인 마지막 시간표도 이 성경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해놓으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해달별들의 표적이에요. 하나님께서 광명체, 해, 달, 별이에요. 광명체들을 만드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있죠. 이 해달별들을 통해서 표적과 모에드, 하나님의 정한 때를 알 수 있게끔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해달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해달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표적을 주신다는 거, 하나님의 사인을 주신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이 해달별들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시간표를 돌리실 때 이 해달별들과 맞물려서 돌아가게끔 세팅을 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해달별들의 표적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절기예요. 이 절기는 모에드죠. 하나님의 정한 때예요. 하나님의 모에드가 7가지예요. 하나님께서 7개로 정해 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과 오순절은 성취가 됐죠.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에 맞춰서 완벽하게 완전하게 성취가 됐죠. 이 남은 거는 세 개의 절기죠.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 요 세 개만 남았단 말이에요. 요거는 가을절기죠. 이제 앞으로 올 절기들인데 봄절기, 여름절기가 하나님의 정한 때에 맞춰서 다 성취가 됐다면 가을절기도 저 절기에 맞춰서 성취가 되겠죠. 그래서 저 절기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기 위해서는 저 절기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표, 하나님의 마지막 시간표를 자세하게 알 수 있게끔 주신 책이 있죠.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이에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간표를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마지막 시간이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를 아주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게 요한계시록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시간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시간표는 7년짜리예요. 7년의 시간표로 짜여져 있고 그 7년의 기간이 환란의 기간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7년을 시작할 때 공중강림이 있어요. 그리고 7년을 마칠 때 지상재림이 있는 거예요. 자, 이 계시록 1장 7절에 보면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여기 보면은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구름을 타고 오시는 건 예수님의 신부들을 데려가시기 위해서 구름 타고 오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공중에서 만나러 올라가는 거고 예수님은 내려오시는 거죠. 그래서 공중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게 공중강림이에요. 공중강림과 지상재림을 이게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공중강림은 구름 타고 오시죠. 그런데 지상재림은 말 타고 오시죠.
그리고 혼자 오시지도 않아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아멘. 세마포 옷을 입은 군대는 예수님의 신부들이죠. 예수님의 신부들과 말 타고 오는 거예요. 공중강림은 구름 타고 오셔서 예수님의 신부들을 채워서 데리고 가시는 일이 공중강림이고, 지상재림은 그 올라갔던 예수님의 신부들과 신부들이 세마포 옷을 입은 거죠. 세마포 옷을 입혀서 예수님과 함께 백마 타고 지상으로 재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중강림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라. 요게 공중강림이에요. 요거 휴거 사건이죠. 휴거. 요게 공중강림이 휴거 사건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지막 7년 시간표에 첫 부분이 이 공중강림이 있고 휴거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7년 후에 지상재림할 때 저 세마포 옷을 입고, 예수님의 신부들이 세마포 옷 입죠. 저건 웨딩드레스예요. 백마를 타고 같이 오는 거예요. 이제는 머리 대신 예수님과 몸된 교회가 하나가 됐죠. 그래서 함께 오는 거예요. 함께 왜 와요? 철장으로 만국을 치기 위해서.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린다는 말씀을 해놓으신 거예요. 말씀 그대로죠. 세마포 옷 입은 신부들과 함께 오는 거예요. 철장으로 함께 만국을 치시는 거예요. 죄를 멸절시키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지상재림이고 7년 끝날 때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보니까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린다고 하셨을 때 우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신부들과 함께 하는 거예요. 머리이신 예수님과 몸된 교회가 하나가 돼서 완전체가 된 거죠. 완전체가 돼서 함께 만국을 치시는 거예요. 그래야 계시록 2장의 2장 말씀에 이기는 자에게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고 치게 해주신다는 그 말씀을 성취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 교회는 하나예요, 하나. 예수님은 절대로 혼자서 일 안 하세요. 머리와 몸이 따로따로 놀면 그 머리와 몸이 아니죠. 예수님은 우리 머리, 교회는 몸, 이렇게 비유하신 이유가 있어요. 떨어질라야 떨어질 수가 없는 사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몸된 교회, 예수님의 신부들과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앞으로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지막 시간표에는 7년짜리 시간표가 있는데 그 중에 출발은 공중 강림, 휴거죠. 휴거로 시작하고 마무리는 지상 재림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자, 이 7년짜리 시간표가 있는데 그 중에 반이 나뉘죠. 전 3년 반이 지나고 나서 후 3년만 시작할 즈음에 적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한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 그가가 적그리스도죠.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맺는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요게 마지막 7년짜리 시간표, 마지막 하나님의 시간표에 출발을 알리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시간표의 7년 출발을 누가 하냐? 적그리스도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성전 보좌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3년 반, 후 3년 반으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는 대적하는 자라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는 저 말씀이 완벽하게 뒷받침돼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아주 정교하게 디자인된 거기 때문에, 설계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하게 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기록돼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사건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7년이 시작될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일곱인이 띄어져야 돼요. 여기 보면 이 대관식에 요한계시록 4장 5장은 하나님 대관식이잖아요. 그 대관식의 핵심은 뭐냐면 그 일곱인을 예수님께서 취하시고 그거를 띄시려고 하는 게 핵심인 거예요. 6장부터 인이 띄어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인이 띄어져야 7년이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7년 환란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인이 띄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성취돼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거예요. 자, 네 생물과 24장로가 저마다 하프와 향이 가득한 금병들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는데 이 향은 성도의 기도라. 아멘. 이 말씀이 성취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일곱인 봉인된 두루마리를 취하셨잖아요. 그때 맞춰서 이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프와 향이 가득한 금병을 들고, 그 금병은 성도들의 기도가 담긴 금병이죠. 그걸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 드리기 위해서. 그런데 여기서 네 생물과 24장로들은 주께서 죽임을 당하시고 주의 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사 하나님께 드리셨으며, 이 사람들이 네 생물과 24장로죠. 왜냐하면 이 네 생물과 24장로가 저 고백을 하니까, 저 찬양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자들이면 이방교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이방교회에서 올라온 예수님의 신부들이 지금 기도가 가득한 향을 지금 예수님께 드리려고 하는 그런 그림인 거예요. 요 그림이. 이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가 올려가야 돼요. 올려가야 인이 띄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괜히 이 말씀을 여기다 기록해 놓으신 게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자, 이 성도의 기도가 어떻게 됐는지를 설명해 주는 그 말씀이 8장에 나오죠. 8장에 보면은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보좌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멘. 연결된 말씀이에요. 다른 천사가 와서 이 성도들의 기도 향을 받은 거예요. 거기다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단에 드리는 그 모습이 이 8장 3절 4절 말씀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성도들의 기도가 어디로 지금 어디로 전해져 있는지를 알 수 있죠. 전달이 어떻게 됐는지. 성도들의 기도가 예수님께 드려졌죠. 그 드려진 게 이 천사가 와갖고 금향로에 담죠. 그래서 그 천사가 그 기도가 담긴 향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순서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말씀이죠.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성도들의 기도가 가득 담긴 향에 제단에 불을 담는 거예요. 그리고 땅에 쏟아요. 그랬더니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심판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7년, 마지막 7년의 시간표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단의 불과 함께 땅에 쏟아질 때 심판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그대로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인이 띄어지는 시간과 나팔이 불려지는 시간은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도의 기도가 올라가고 성도의 기도와 합쳐서 이 제단에 불이 담겨서 쏟아지잖아요. 그때 나팔이 불려지는 거예요. 그와 같이 이 향이 예수님께 드려지면서 6장에 인이 띄어지기 시작하죠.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재앙과 나팔재앙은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인재앙은 땅에서 일어나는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 이런 거라고 보면은, 나팔재앙은 하늘의 권능이 흔들려서 일어난 재앙을, 심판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앞으로 다가올 재앙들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무서워서 기절하는 거예요. 그렇게 무서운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게 7년 환란이고 마지막 시간표인 거예요. 저거는 저렇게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어떤 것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전 3년 반에 4개의 인이 떼어지는 거예요. 첫 번째 인, 적그리스도가 한일의 언약, 7년의 언약을 시작으로 7년이 시작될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거고, 뒤를 따라서 3차 대전이죠. 붉은 말, 큰 전쟁, 3차 대전이 일어날 거고, 그거에 따라서 엄청난 기근, 3차 대전 일어나면 엄청난 기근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엄청난 인플레이션. 그리고 그거와 함께 전염병, 전무후무한 전염병이 오겠죠. 4분의 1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엄청난 심판, 재앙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인까지예요. 이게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리고 첫 번째 나팔, 두 번째 나팔, 세 번째 나팔, 네 번째 나팔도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거죠. 하늘의 권능이 흔들려서 피 섞인 우박이 떨어져서 이 땅의 3분의 1을 태우는 거죠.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 나팔 불 때 불붙은 큰 산이 바다에 떨어지죠. 그래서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3분의 1의 생물이 죽고 3분의 1의 배가 파손되는 엄청난 재앙이죠. 세 번째 나팔 불 때 쑥이라는 큰 별이 물의 근원, 강물에 떨어지죠. 그래서 물 3분의 1이 못 먹게 되는 엄청난 재앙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나팔 불 때 해달 별들의 3분의 1이 기능을 잃어버리는, 생각만 해도 끔찍한 재앙들이에요. 이게 바로 전 3년 반에 다 일어날 재앙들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소환란이라고 해요. 정말 더 무서운 환란을 대환란이라고 하는데, 후 3년 반 이후에 일어나는 환란을 대환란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섯 번째 인 뜰 때 엄청난 순교가 있죠. 순교. 핍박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무저갱이 열리고 이 적그리스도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이제 성전에 앉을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순교, 엄청난 박해, 핍박이 있는 거예요. 이 여섯 번째 인 뜰 때 해가 상복처럼 깜깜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달이 핏빛같이 물들면서 이 보호막이 두루마리처럼 말려가고 엄청난 큰 지진이 일어나서 땅이 갈라지면서 완전히 지구가 멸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나팔부터 화화화죠. 여섯 번째 나팔이 두 번째 화, 일곱 번째 나팔이 일곱 대접이에요. 그래서 화화화예요. 그러니까 이 전 3년 반에 일어났던 재앙들도, 심판들도 엄청 무서운 재앙들인데 그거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 후 3년 반 들어서 일어난다는 거죠. 강도가 점점 세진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다섯 번째 나팔 불 때 첫 번째 화인데 무저갱의 문이 열리죠. 차원의 문이 열려서 거기 수천 년 동안 갇혀 있었던 네피림들이 나오는 거예요. 무저갱이 아무 때나 열리는 게 아니에요. 저 무저갱이 언제 열려요? 하나님 마지막 시간표 중에서 후 3년 반 시작할 때, 다섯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저 무저갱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증인이 1260일 동안 일하고 무저갱에서 올라온 세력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 일을 기록해 놓으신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나팔도 마찬가지로 이 유브라데에 갇혀 있던 이 타락한 네 천사, 강력한 네 천사예요. 그 네 천사가 풀려나죠. 그 부하가 한 2억 명 정도 된대요. 그 성경에 보면은 만만인데 우리 이제 계산해 보면 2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 세력들을 통해서 3분의 1을 한 시간 동안에 죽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2억 명의 군대가 있나요? 전 지구의 군인들을 다 합쳐도 2억이 안 될 거예요. 그러니 이 땅에 있는 군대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게 타락한 천사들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 시간에 3분의 1의 사람들을 죽이려면 이 세상에 있는 군사력으로는 핵 아니면 없어요. 근데 핵으로 죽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기병대가 한 시간 안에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런 군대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쨌든 후 3년 반이 대환란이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마지막 시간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죄를 심판하는 것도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두 번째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첫 번째 목적은 구원이에요, 구원. 이 마지막 시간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볼 수가 있는데 3단계로 하나님께서 디자인해 놓으셨어요. 보세요.
이 전 3년 반에 이 재앙들 있잖아요. 일곱 인과 나팔이 일어나기 전에 휴거가 있죠. 이방 교회의 휴거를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자, 이방 교회의 휴거가 이 전에, 이 환란 전에, 그러니까 이 전 3년 반 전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뒷받침해 주는 말씀이 계시록 12장에 있죠. 그녀의 아이가 채여 올라가 하나님께 이르고 그분의 왕자에 이르더라. 그러니까 그녀의 아이가 채여 올라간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서 그녀는 이스라엘이에요. 이 여자는 남겨지죠. 남겨져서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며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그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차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이방 교회는 올라가고 바톤을 이스라엘 여자한테 넘겨주는 장면이죠, 이게. 근데 이 여자가 며칠 동안 양육받아요? 1260일 동안. 전 3년 반 기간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의 아이가 채워 올라가는 그 시점이 7년 시작할 때 환란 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가 1260일 동안 남아서 양육을 받게 되는데 여자도 올라가죠. 용이 여자를 죽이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셔서 여자를 데리고 올라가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또 남겨지는 성도들이 있죠. 그 성도들을 환란 성도라고 하죠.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러니까 이 아이도 놓쳤죠. 이 아이, 이방교회도 놓쳤어요. 그리고 이 여자 이스라엘도 놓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이 어때요? 화가 났죠. 화가 나서 돌아보니까 뭐가 있어요? 여자의 남은 자손들이 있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또 회개한, 전도된 성도들이 또 있는 거예요. 존재하는 거예요. 저 성도들을 환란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그룹이 있다는 거 우리가 이 그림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이방교회가 이 전 3년 반 전에, 이 7년 환란 전에 휴거가 되죠. 여자는 후 3년 반이 시작하기 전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방교회는 전 3년 반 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요 재앙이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후 3년 반, 이 대환란이 시작하기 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 말씀이 여기 있죠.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그러니까 뱀이 없는 곳으로 하나님께 데려가시는 거예요. 휴거되는 거예요. 휴거돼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예수님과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는 모습이 14장에 나오죠. 그게 이스라엘의 14만 4천 명의 찬양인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는, 이 이스라엘은 후 3년 반 시작하기 전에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게 두 번째 2단계의 휴거예요. 여기에서 새롭게 발견한 건 뭐냐면 요 환란 전에 이방교회가 올라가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이 대환란 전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환란 성도도 올라가는데 언제 올라가냐면 요 대접, 맨 마지막에 일곱 대접, 제일 무서운 화죠. 세 번째 화. 그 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보세요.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 가에 서서 찬양하는 모습이 15장에 나오죠. 계시록 15장. 일곱 대접이 부어지기 바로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간표를 디자인해 놓으셨을 때 이렇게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7년 환란 전에 이방교회가 올라가고 대환란이 일어나기 전에 이스라엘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일곱 대접, 이 제일 큰 환란, 이 맨 마지막 환란이 터지기 전에 환란 성도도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은 순교돼 갖고 올라가겠죠. 이렇게 3단계 구원 계획을 가지시고 일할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시록 19장에 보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계시록 19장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찬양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시는 거예요. 그 모습이 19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 세 번의 구원, 세 번의 휴거를 통해서 하늘에 올라간 모든 성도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모든 성도들과 함께 백마 타고 오죠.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 말씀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휴거는 7년 환란 시작하기 전에 한 번 있고, 대환란이 시작하기 전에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일곱 대접, 마지막 화가 부어지기 전에 그렇게 세 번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지상 재림을 하는 거예요. 누구와? 세 번에 걸쳐서 올라간 예수님의 신부들, 모든 성도들과 함께 지상 재림을 해서 죄의 세력들, 그 아마겟돈에 모여있는 죄의 세력들, 거기에는 무저갱에서 올라온 그리고 타락한 천사들 다 몰려 있겠죠. 거기 몰려있는 이 악의 세력들, 죄의 세력들을 완전히 다 멸절시키는 그런 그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저렇게 디자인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역사가 완전히 끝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마지막 시간표를 쭉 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로 계획해 놓고 계신 거죠. 죄를 어떻게 심판하실 건가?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지.
3단계 구원 계획을 저렇게 계획해 놓으시고 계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렇게 그대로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방교회이기 때문에 언제 올라갈 걸 준비해야 돼요? 예, 지금 환란 터지기 전에 있을 이 공중 강림을 준비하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희고 깨끗한 세마포, 저 옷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죄를 완전히 멸절하시는 예수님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